잼 세 개. 하, 엄청 멋있는 거 갖고 왔습니다. 어, 레벨 육 되셔가지고 터렛도 구해놨네요, 루시아님. 이야.
그래, 원래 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네.
이러면은 제가 스태미나 증진을 낄게요.
오호. 투하! 투하!
아, 스팀덱 겁나 사고 싶다 이런 거 막 하고.
왜 누워 살라고?
당연하죠, 형님. 지금 방송 때문이라도 이래 앉아서 하지만은 그냥 좀 쉽게 즐기고 하려고 하면.
음, 와, 이 벌레가 바로 있는데?
어, 야, 감, 감 떨어져.
큰일 났습니다.
어, 누가 벌레를 찍었는데요?
네, 맞아요. 제가요.
좋은데요?
나이스. 자, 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Mag's empty.
아,
Backpack inbound. Requesting advanced weaponry.
잠시만 보급해.
어디로, 어디로 가면 됩니까?
뭐 기관총. 난 기관총이 맞더라.
일단 바로 앞에 스토커 둥지 있다. 잠깐만.
일회성 대전차.
너 어떡해, 밟을 거야?
스토커 둥지만 바로 잡고 가죠. 찾아와요.
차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어, 오케이, 확인.
타저는 오토캐논한테 안 죽습니다.
일회성 대전차인가 그거 했습니다. 죽었네요.
어, 좋네요. 스토커 둥지가 어딨지?
죽어!
어, 죽어라.
죽어버려! Find the hole! 아! 으! 으! 무서워요!
선생님, 스토커 둥지 여기 있습니다. 어우씨, 스토커 씨.
죽어!
둥지 하나는 박살냈는데.
How'd you like to taste freedom?
자, 나, 세 사람은, 세 사람, 아, 두 사람은 날, 날 따라오도록.
루시아가 갑니다, 형님.
두,
그럼 보급 제가 부를게요.
둘 다 와, 둘 다.
저도 갑니다. 네.
어, 저 아이템 있습니다, 형님.
오, 야, 그래픽 좋다. 여기 너무 멋있다. 이거 햇빛, 햇 태양이야 뭐야 이거. 와.
형님 제가 왼쪽 갈게요.
응? 아니 이거 어, 어떻게 저기 센스리십니까? 귀찮아. 죽이 죽이기.
죽어라.
New mag.
이렇게 안 죽네. 와, 뭐야.
와, 겁나 세다 진짜.
야, 졸라 세다 진짜.
겁나 멋있는데?
개쩌는데?
Found something.
저기도 뭐 난리 났고.
못 올라가 왜?
어, 어, 샘플, 샘플 얻었습니다.
뭐지? 뭐 먹은 거지? 어, 요 밖에 샘플 있어요. 샘플.
여기도 있는데.
샘플 드시고. 나 여기 위로 올라갔어.
일로 가야 돼.
점프! <laughs>
박멸했고.
형님 밑에 아이템 더 있는데요.
어디 어디?
응?
고등님. 여,
아, 지금 저 저거부터 하러 가야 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하러 가야 돼.
그쪽 가시죠.
아니 저기 먹고 오지 않아?
뭐가요?
임팩트 저기 먹고 오지 않아?
뭐예요?
밑에 아이템? 미션?
아이템이요?
임팩트님이 간다고 하시지 않았어? 저기?
요거 제가 깰 거고, 요거, 요거, 요거 해주시면, 뭐야. 요거, 요거 진행해주시면 돼요. 요거, 요거. 코댕이. 저.
뭐 노, 노란색 이거?
예, 노트북. 그게 보조 미션. 이거는 부가 미션. 이게 주 미션. 요거는 제가 진행할 거고, 요거만 해주시면 돼요.
잠깐만, 그럼 저, 저
요거, 요거.
그러면 내가 저 밑에 거 얘네들 죽이고 하지 뭐. 아하, 이걸 쓰긴 아까운데.
점프!
That's empty. Requesting advanced weaponry.
와.
차저 있는데 차저?
하단은 어떻게 하는으로 꼬리 한 네다섯 대 때리면 죽어요?
차저 확인!
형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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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차저 하나 더! 한 번 더!
아, 안 죽어? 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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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순살다리 순살다리!
New mag. That's empty.
우리 뒤에 적! 우리 뒤에 적! 파인더!
Mag's empty.
왼쪽! 적! 컷! 해결됐다 오바.
가자. 먹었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야, 딴 멋이다. 우리 형님도 겁나 멋있네.
다시 돌아갑니다. 헐쭈!
New mag.
이쪽이야, 이쪽.
네, 네.
그거 탄, 탄 있으니까 탄 먹고 와.
예. 탄이 어디? 어.
어, 다행히 지옥폭탄 있다.
올라갑니다. 아, 어두운 데는 다 어두워가지고
형님 이걸 포케이로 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형님.
모니터 좀 사야겠습니다.
아, 씨. 아, 얘네들.
아따 뭐 씨. 헥헥거리네.
아, 이거 안 가면 되는데.
불법이면서 파괴하게. 야.
저, 저 애들 많다.
<clears throat>
와, 궤도 레이저. 야. 나 이거. 촤!
형님 뭐 던지놨어요, 형님.
저도 던졌어요. 한 번 더 갑니다. 와. <laughs> 보는 맛이 있구만 이거.
그러니까요.
초토화 돼버렸네. <laughs> 불나는데요? <laughs> 아작을 내놨네 여기. 와.
좋았다.
발사코트 회수.
형님, 저도 바로 이 위로 올라갈게요.
응.
저 이제 수류탄이 없어서 지금 둥지 못 부수고 있어서 제가 보복 좀 불렀습니다. <laughs>
어디로 가면 됩니까? 아, 저기로.
이쪽으로. 야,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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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앞에 저 확인. 저 뭐가 날아왔습니다. 컷, 컷, 컷.
Mag's empty.
재장전, 재장전.
For prosperity!
어, 좋습니다. 분위기 개 좋고.
보급 쿨다운 좀 남았네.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되지.
방어 불러서, 예.
형님들 그 보급, 보급 한 개씩 넣어놨어요.
응?
보급해드렸어요.
보급, 오케이.
이 하급이랑 중급 둥지 있을 것 같은데. 두 개.
아이씨비엠 발사하라는데요?
예, 여기 오른쪽 맨 위에 보면은 요거, 요거.
어.
십사 초.
어, 둥지, 둥지. 어이, 조시야, 내가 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씨. 전후에, 전후에.
야, 야, 나온, 나오면 안 나오나?
오오오.
이거 끝났지? 이제 넘어가면 돼.
잠깐만, 한 칸 더 가야.
와, 저기 좀 뭐가 있는데요?
잠깐만, 저, 저 내가 할게.
예.
야, 뒤, 뒤, 뒤. 어머.
어,
어, 아이.
어허이. Find hole! 장전, 장전! 죽어! 아! 아! 어이씨. 아우, 나 죽었어.
어, 뭐야?
어, 제가 불러드릴까요?
<laughs>
아, 다 죽으셨구나. 어, 불러드릴게요.
뭐야, 다 죽었어?
야, 누가 폭탄 떨어뜨렸어?
어때? <laughs>
헬로 형님.
제가, 제, 제가 그랬나 봅니다.
야, 저까지 또 가야 돼.
<laughs>
저까지 또 가야 되잖아.
그냥 요거 깨시고 가는 길에 들르시죠? <laughs>
같이, 같이 하시죠?
아, 보, 보급팩은.
일단 위에 미션 깨러 가시죠. 요거 방어팩인데 방어막 드실 분. 레일건도 있습니다. 자매품으로. 요게 진짜 좋아요.
어, 밑에 하나, 하나 더 깼는데?
어디요?
밑에, 여기, 아래쪽에.
아, 저거 깬 거예요, 깬 거예요, 깬 거예요.
빨간색 돼 있는데?
코딩. 저 그거예요, 그, 그 나무. 나무 밑에 있는 적. 나무 부숴놨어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방어막이에요. 이거 먹으면은 방어막 부서져요.
오. 오호. 레일건. 아, 안 써. <laughs>
이야, 강원을 구하가.
아.
와, 미쳤네.
와, 광원 효과 미쳤어, 진짜로. 너무 좋다.
이쪽인데?
분위기 좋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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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요, 여기, 여기.
Northwest.
내 why?
Calling in an eagle.
지역 확보. 야, 씨.
아, 무자비하구만.
됐고. 어, 죽음인가?
음? 여기에 안개가 그득한데 위험하거든요?
타져 있어요, 여기.
찾아.
West.
일회성 대전차 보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 아,
하나 파괴 완료.
죄송해요. 아,
아, 죽었나요?
아니, 아니.
총 쏘, 총 쏘는데 앞에 오셔.
아, 어, 어, 좀 폭탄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샘플이랑 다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총을 딱 멈췄는데 그 한 발에 딱 맞았어요.
아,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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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게 몸이 너무 연약해서 그래, 경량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많습니다. 재장전, 재장전. Oh shit, oh shit.
Freedom, freedom.
죽어. Find the hole. 오, 너무 많습니다. 공중지원 부탁했습니다. 튀십시오.
꾸, 꾸, 꾸.
와,
와.
개멋있어.
개 재밌어.
왼쪽에, 왼쪽에. 열한 시 방향.
일단은
저 새끼, 너 새끼야. 와, <laughs> 날아오는 거 잡았어. 어, 앞에.
저 수류탄이 없는데 이거 좀 파괴해 주실 분.
에.
<laughs> 저 수류탄, 수류탄이
제가 갈게요.
장전, 장전, 장, 장전 좀.
없어요.
루시아 조심. 한 개만 있나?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어허, 조심, 조심. 어, 차전가요?
네, 지금 좋아하고 있습니다.
음.
레이저로 지져주거든요.
레이저로 진짜 와. 찌짐이 뭔 찌짐이. 헐, 아!
음, 여긴가 보네.
좀 빨고.
육육팔팔삼.
육, 육, 팔, 팔, 삼. 하면은 이제 여기 있는 미-, 이걸 올려야 돼요. 이거 가운데 있는 거.
다, 다 올리면 되나요?
예, 네 개 올리면은 이제 여기 컨트롤러에서 미키 눌러주시면 올라.
어, 된 거, 된 거예요?
이제 미사일이 올라오고, 어, 한 단계 더 해야 돼요. 한두 단계.
방어해야 될 거예요, 방어.
네. 오 부를게요.
어, 어, 나 낑겼어. 어이씨. 저기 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올라오면 이제 소리 나서 애들이 몰려와요.
아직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습니다.
저희가 둥지 다 부숴놔서 많이 안 올 거예요.
어, 좋습니다. 야, 요거 식물을 키우고 있다, 여기서. 어.
마션이잖아요, 마션. 감자 키우고 있는 거.
어. 감자를 키워서 감자 서버로 만들었다. 와, 저거 핵미사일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야? 와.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따 발사되거든요? 그것도 한번 구경해보세요.
야, 근데 분위기 지금 미쳤다. 저, 저 달인가? 와, 빛이 햇빛과는 좀 다르게.
아니야. 해 달 아니야. 태양이야.
태양인가요? 근데 햇빛 쪽 다르게 조금 그렇네.
아, 그거 아시면은 그 무기에서 알 꾹 누르시면은 설정 가능하거든요?
알을 꾹 누르라고요?
네.
아, 반자동. 아, 있네요.
네, 그런 식으로 설정 가능해요.
뭔데 이게? 아, 자동.
그렇게 해서 뭐 점사할 건지 아니면은 뭐 라이트 항상 켜놓고 다닐 건지
아, 점사.
발사되는 거 한번 봐보세요.
보자.
그거 갑시다.
올라간다. 우와. 휴.
야, 미쳤네.
버섯구름 생긴다.
와, 저 뭐야? 저기다 터치는 거예요, 지금?
어.
자, 이제 보시, 보시면은
버섯구름 생겨. 뻥 하면서.
우와.
이야, 뒤졌네, 뒤졌어.
<laughs> 후폭풍은 안 오나? 온다! 우와. <laughs>
버섯 다 뒤 저기 벌레들도 다 뒤졌겠 가자.
와, 후폭풍이 씨, 졸라 멋있게 다가온다.
다시. <laughs>
여기 들렸다 갑시다. 죽은데, <laughs> 죽은 곳.
고 앞에 또 저기 하나 둥지.
아, 예. 위에, 위에. 오, 오, 뭐야. 오, 죽을 뻔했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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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내, 내 센트리가 나 공격할, 공격하려고 했어.
왜, 뭐야, 뭐야, 뭐야. 어, 적, 적, 적.
야. 점프.
슈! 다이빙.
다이빙하는 거 봐, 보셨어요, 형님 뒤에서?
아, 다 못 봤어요.
야 저 저기 뭐 먹을 거 있다. 가자.
예.
어,
아, 보급, 보급 있나요 혹시? 보급 없나요? 보급 부를까요?
제가 부를게요. 불렀어요.
총알이 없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요거 미션, 요거, 요거 열어주세요. 옆에서 총 쏘고 있을게요.
형님, 형님, 형님.
응?
음, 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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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갑니다, 갑니다. 자, 눌렀어요. 안 열리나?
어, 아파라. 좀 시간 걸-, 있으면 열릴 거예요.
재장전, 재장전.
여기 안에 열리면 이제 이렇게 막 물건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슈퍼 크레딧이 보이죠? 여기 가운데.
네.
오, 그래.
이게 그 저희 그거예요. 그 프리미엄 살 수 있는 거.
어, 이런 많이 먹어야겠네.
한번 뭐, 예. 한 번 맵에서, 예.
한 명만 먹으면 다 같이 먹어지는 거 아니에요?
다 같이 먹어지고 십 원인가 그래요. 십 원.
오, 좋습니다. 다 같이 먹는 거구나.
겁나 모아야 돼.
예, 겁나 모아야 돼요.
겁나 모아야 돼.
저 근데 모아서 벌써 천십 원 모았거든요. 저도 지금 프리미엄 살 수 있는데 이십 렙 넘으면 보통 거의 다 천 원 넘게 모으더라고요, 사람들.
와, 많이 먹으셨다. 와.
오케이.
어딜, 어딜, 씨, 기들아.
샘플 다 회수했어?
어?
샘플이요? 어디, 여기 있었나요?
아까 죽은 거, 내, 나 죽은, 죽었을 때 샘플 다 떨궜잖아.
어, 못 봤는데요.
아, 이쪽에 있구나.
다 들어가는 거, 다 드-, 회수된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회수,
루시안님 등에 끼고 있는 거 없으면 이거 한번 껴보실래요, 이거?
저 등에 끼고 있어요.
아, 끼고 있어요. 여기 되게 좋거든요. 이게 제일 높은 등급이거든요. 끼고 있으면은 총알하고 적 공격 못 써 막아줘요.
응, 회수했다.
예.
네. 그럼 저희는 탈출포도 바로 부를게요.
어, 많습니다, 많습니다. Find the hole.
어, 저기 둥지 하나 남았는데?
어, 괜찮아요. 타지만 않으면 돼요, 이거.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둥지 파괴하고 오시겠어요?
둥지 어딨나요?
바로 위에 핑 찍어놨어요.
아, 확인.
어, 루시아 피해! 재장전, 재장전. 와, 졸라 나와요. 죽어. 안 맞냐.
어, 루시안이 앞으로 하면 안 돼요. 앞으로 하면 안 돼요. 어우. 아직 파괴 안 됐죠?
응. 어, 너무 많아.
어, 무기.
자, 제가 가서 파괴하고 올 테니까 여기 그 탈출 거점 지역 지켜주세요. 야, 너무 많은데? 뭐 이렇게 많아?
재, 재보급. 아이씨, 쿨타임이. 뭐? 어, 뭐야. 루시아 맞았나 보다. <laughs>
오세요, 오세요. 탈출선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고 갈 거야.
너무 많은데요? 어, 총알이 모자라. 뛰면 되기야? 숫자 세 개밖에 없는데.
아, 재보급이 안 돼. 총알이 없습니다. 그래도 정밀 타격 한번 갈게요.
네. 열심히 치는 중입니다.
디디디디.
어, 좋아요.
나이스. 퇴근, 퇴근.
지금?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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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임팩트님 괜찮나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오케이.
어휴.
아, 진짜 좀 기다려야 돼, 좀 기다려야 돼.
잠시만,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아직 타지면 안 돼요. 임팩트님 아직 더 와야 돼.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타시면 돼요, 타시면 돼요.
와, 좀 안 타죠.
들어갑시다.
퇴근! 아, 재밌었다. 광토님 어서오세요. 어, 서버 상태 지금 안 좋아요. 서버 상태 너무 안 좋습니다.
서버만 괜찮으면 다 괜찮은데.
그니까요. 지금 멀티가 안 돼. 그 퀵 플레이인가? 그거에 안 돼요. 와, 세 개 다 했네. 다 탈출했고. 오, 전초기지 다 했고. 와, 우리 엄청 잘했습니다. 야, 천구백, 이천구백. 야, 이천구백구십일.
와.
별 다섯 개.
이번에 또 up, up 하겠는데?
좋았다. 네, 맞아요. 사람 모아서 사인팟 하면은 서버 문제는 뭐 딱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아,
그 이제 친구가 네 명 있으면 됩니다. 아, 세 명 있으면 됩니다. 친구 세 명 있으면 <laughs> 친구 세 명 있으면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못하는 게임.
안 그러면 솔로로 해야 돼서 끝.
나중 되면 솔로로도 막 도전적 깨고 그래요.
맞습니다.
<laughs>
그렇더라고요. 나 몇 마리 죽였지? 와, 너무 많이 못 죽였다. 구십삼 마리 뭐야. 데스 한 번, 사고 두 번.
아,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고생하셨습니다.
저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러면.
그런가?
마무리하죠.
자야 돼서. 예.
Allied destroyer has left squadron.
또.
민간인 신분으로 복귀했습니다. 이러는데. <laughs> 아, 함선 모듈도 있구나. 기부금,
코드 형님 내일 다시 또 하실 거죠?
음.
폭발 유산탄,
잠시만.
어,
스팀에 카 카루님,
네.
합성 보충제.
저 이 친구 초대 좀 주실래요? 스팀?
어, 잠깐만요.
아, 돈이 부족해. 씨. 돈 사야 돼.
친구 코드를 그냥 거의 디스코드에 올려드릴게요.
폭발,
그걸 아직 내가 안 샀구나.
친구 코드를 어디서 보더라?
가스 타격.
기억이 안 나네. 아, 있다.
아, 애들 이거는 가만히 있을 때 가, 가스 타격은 좋겠다. 다 죽었구네.
어, 코드방.
지뢰, 보급팩, 유탄 발사기.
올려놨습니다.
오, 유탄 발사기도 나쁘지 않네.
디코에 올려놨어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레이저 캐논. 고생하셨어요.
초대 전송, 초대 전송했어요.
안녕하세요.
아, 돈이 다 부족하다. 씨.
어, 받으신 것 같은데요?
네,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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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